이거 그러니까 기본만 알면 돼요.
기본만 알면 될 듯.
그 다음부터는 다 응용이야. 기본 다음에 다 응용입니다. 기본 다음에 다 응용. 누가 얼마나 잔머리가 좋냐 승부입니다. 잔머리가 좋냐 승부야. 솔직히 실력은 하다 보면 느는 거고, 기본만, 기본만 익힌 다음에 나머지는 다 그냥 직접 몸으로 뛰는 겁니다. 근데 우리만 그런 게 여기 있는 사람 다 그래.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했어요. 처음부터. 예, 맞아. 눈치 게임. 조금, 아,
솔직히 눈치 게임.
이게 실력이 똑같을 때 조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센스 있는 사람들이 이길 확률이 훨씬 높아요.
제가 단머리 대마왕 키읔 키읔 키읔.
예. 그런 사람들은 확실히 우승 확률이 높습니다. 우승까지는 아니더라도 일 대일에서 어느 정도의 좀 이제 성과를 낼 수가 있어. 손맛은 볼 수 있어, 손맛은. 그냥 좀 묵묵히 막 그냥 좀 너무 노멀하게 평범하게 하시는 분은 재밌게 좀 즐길 수가 없죠. 예, 좀 잔머리 막 잘 굴리고 센스가 있어야 돼. 상대방의 생각을 좀 예측해야 됩니다. 예측해야 돼. 어느 정도는. 제가 생각하는 배그는 그거예요. 배그는. 처음에는 상대방의 행동을 예측하는 거고,
치킨 먹고 말 테야.
치킨은, 치킨은 잘해야 돼요. 아예 막 숨어 있어가지고 먹는 수도 있긴 있는데, 얘 총알이 왜 이렇게 많아? 안 돼, 안 돼! 아, 죽었어! 피 몇 피나 뺐는가 봐야겠다. 이렇게 숨어 있으면 죽는, 이, 얘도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 지금 나를. 내 발소리 듣고 예측하고 있었어. 아이씨.
시작하자마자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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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이씨. 피 많이 남았네. 헤드샷 한 방 맞았어야 되네.
이런 경우도 있구나.
얘가 절 죽이러 안 왔죠? 죽이러 와도 되는데. 이게 어떤 사람들은 죽이러 오는 사람이 있어. 그리고 어떤 사람은 봐봐요. 아까 얘가 여기쯤 서, 이게 문이면 여기쯤 서 있었잖아. 이게 배그가 이제 다른 게 뭐냐면 얘는 여기서 나를 쐈어. 근데 어떤 사람들은 요 앞에서 쏠 수도 있어. 여기 대기할 수 있어. 어떤 사람들 문 딱 열리면은 문이 딱 이, 문이 이렇게 열릴 거 아니야. 틱틱 하고. 그러면 이 뒤에 문 열리는 방향에 이게 서 있을 수도 있어. 그리고 문 뒤에 딱 나오자마자 문 뒤에서 이제 막 쏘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 예측이 안 되는 거야. 예측이.
이런 경우는 어떻게 생기나요? 설명 좀.
이런 경우에는, 아, 제가 이상한 소리를 듣긴 들었어요. 뭔가 내 발소리 말고 다른 소리를 들었는데 설마 사람이 내렸을 거라는 생각을 못했죠. 거기에 이상한 소리를 좀 듣긴 들었어. 뭔가 조금 내 발소리 말고 다른 소리를.
그 사람도 같은 곳에 내린 건가요?
예, 같은 곳에 내려가지고 거기 왜 내리는지 모르겠어. 그 사람도 초보야, 초보. 아까 총 쏘는 거 보니까 완전 초보죠?
같은 곳에 내려요.
제가 내린 데 같이 내린 거야, 그 사람도. <laughs> 총, 그 사람도 초보야. 나같이 초보. 아니, 사람 없는데 내렸는데 내가 하필 내린 거야. 얼마나 제가 무서웠겠어. 무서웠으니까 숨어 있었죠. 저를 찾아다니지 않고.
그분은 옥상에 내린 거고 인형님은 땅에 내린 거네요.
뭐 그런, 그런 거죠. 아니면 먼저 내려가지고 오, 그 올라갔을 수도 있고. 아무튼 소리 잘 들어야 돼요. 배그는 소리 잘 들어야 돼. 아우! 제가 총이 너무 안 좋았어. 단거리 총이어가지고. 데스키 한번 볼까요? 단거리 총이어가지고 쟤한테 어차피 질 것 같아서 도망갔는데 죽었습니다. 얘도 죽었을 거야. 나를 죽인 자의 최후는 죽음이지. 그리고 항상 에임은 머리. 보통 이제 시야 때문에 보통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이게 많이 하는데 이게 좋아요. 이게 항상 머리, 머리쯤에 이렇게 줌을 놓는 게 좋아. 근데 이게 안 되더라고. 저도 잘. 쏠 때는 항상 몸통 쏴요. 본능적으로 이렇게 쏘, 쏴지더라고. 몸통 쪽을. 머리를 잘 안 쏴. 연습을 좀 해야 되는데 솔직히 뭐 연습을 할 수가 있나 여기서. 사람 만나면 진짜 싸우기 바쁜데.
시야를 연습을 좀 해야 돼. 왜냐면 이 시야로 보면은 잘 안 보여요. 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딱 시야, 정확하게 시야로, 수평 시야로 보면. 그래서 좀 화면을 밑으로 좀 내리거든요. 엠포가 반동이 좋아요. 연사 쓰기가 좋아. 연사 쓰기가. 엠포하고 엠십육. 아니, 엠십육이 아니라 엠포하고 스카. 그래서 엠포하고 스카가 나오면 그거 쓰시면 됩니다. 써보면 알아요. 어, 뭐야 이거.
에케이가 데미지가 좋지 않나요?
데미지가 좋은데 너무 막 위로 튀어가지고 연사가 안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자동차로 달리다가 시프트 누르면은 그 부스터라고 해가지고 좀 빨라져요. 근데 기름이 빨리 먹는다는 거.
면허 없죠 키읔 키읔.
<laughs> 어, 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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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끼면 안 돼! 그리고 항상 싸움할 때 반피가 아닐 때 싸움을 하면은 질 확률이 거의 높아요. 뭐야? <laughs> 겁나 가까이 쐈는데? 어디 있었지? 아, 바로 옆에 있었어. 근데 발소리가 안 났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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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니, 이렇게 가까이까지 왔는데 발소리가 어떻게 안 날 수가 있지?
제가 갔을까요? 집에 있을까요? 죽었죠? 나를 죽이고 갔어야지. 이게 이런, 이런 재미로 하는 거예요. 이런 재미로. 제가 여기서 도망가려면은, 안전하게 도망가려면은 무조건 저를 잡고 갔어야 돼. 내가 옆에, 옆에 사람이 있는 거 뻔히 아는데 그냥 도망가려고 그랬어. 물론 어차피 반반이긴 해요.
뭐예요 이거 돈 내고 해야 채팅돼요?
어, 이거
못 볼지 알고 뛴 거 아닐까요?
예, 맞아요. 걔는 그 생각을 한 거야 지금.
예진님 보고 싶었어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걔는 그 생각을 한 거예요. 내가 쏙 보기 전에 도망가려고 했던 거지 먼저. 왜냐면 자기장이 너무 멀었거든요. 근데 제 생각은 그게 아니었죠. 저기 오자.
키읔 키읔 키읔.
아니 어떻게 쟤는 나를 이렇게 잘 맞췄지?
에인바 디귿 디귿.
아, 반절밖에 안 달았어. 한 방 헤드 맞았나 나? 아, 나 안 맞았잖아. 어깨만 맞았잖아. 근데 왜 죽냐고.